스토어팜을 시작하기 위해 사업자 등록증을 낼 때 어떤 업태와 종목으로 내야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토어팜을 하다 보면 중간에 아이템이 계속해서 바뀔 수 있기 때문에 설명드릴 종목으로 내는 걸 추천드립니다. 업태 및 종목. 스토어팜의 종목마다 다른 편입니다. 본인이 의류만 판다면 소매업의 의류로 내면 되지만 대부분 스토어팜에 이 종목 저 종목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전자상거래로 내는 게 좋습니다. 구매대행 같은 경우 세금 세율이 달라지기 때문에 구매대행을 하는 스토어팜이라면 꼭 구매대행을 넣어야 합니다. 구매대행은 사람 한 명 한 명의 개인 통관 부호로 세금이 매겨지기 때문에 꼭 해외에서 물건을 보낼 경우 구매대행을 넣어야 합니다. 또한 구매대행의 세무사 비용이 비싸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원가 계산에 문제가 없도록 해야 합니다. 처음에 사업자를 내면 간이과세자로 내는 게 좋습니다. 세금을 조금 줄일 수 있습니다. 대부분 6개월 1년 후에는 일반과세자로 변경됩니다. 간이과세자 vs 일반과세자. 간이과세자는 간소화된 과세 방법을 이용할 수 있는 사업 초보자의 수혜자만이 할 수 있는 과세 방법입니다. 소득이 일정 소득이 하일 경우 또는 새로운 사업자의 경우 간이과세자로 신고할 수 있으며 전자계산서 등의 발행은 불가하며 현금 영수증만 발급이 가능합니다. 또한 세율이 고정세율로 세금이 적게 나오고 세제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일반과세자는 변동세율로 판매 금액에 맞게 세율이 정해지며 전자세금계산서 등을 발행할 수 있고 감면 등의 혜택이 줄어듭니다. 조금은 복잡한 세율로 일반인이 하기에는 어려워 세무사를 통해 많이들 사용하고 있습니다. 되도록 시작은 간이과세자로 내는 게 좋습니다. 사업자 등록증 발급을 완료한 이후에는 통신판매업도 신고해야 합니다. 통신판매업은 관할구, 군청에 신고하며 정부24로도 신청 가능합니다. 통신판매업을 신고하기 위해서는 구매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이 꼭 필요합니다. 이 확인증은 은행에서 발급을 받으시거나 네이버 스마트스토어 개설 시에 발급을 받으실 수 있기 때문에 꼭 먼저 발급 받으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통신판매업 신고를 하기 위해서는 정부24 홈페이지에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민원 신청에서 통신판매업 신고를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로그인을 하신다면 기본 정보들이 불러와지기는 하지만 세부 정보들을 확인하면서 작성을 해주셔야 합니다. 상호, 주소, 소재지 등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소재지를 작성하는 이유는 처리기간을 정하기 위함이니까 꼭 작성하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 절차에 따라서 선택을 해주시고 입력을 하신 다음 구비서류 제출이 있는데 거기에 구매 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까지 첨부를 해주신 다음 민원 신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구매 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은 온라인 사업을 할 때 통신판매업 신고 과정에 꼭 필요한 서류입니다. 온라인 상에서 판매자와 소비자 모두를 보호하기 위한 확인 증서의 역할을 합니다.
온라인이라는 공간 특성상 판매자와 소비자 사이의 신뢰관계가 형성되기 어렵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믿고 거래를 하기 불안한 게 사실입니다. 이럴 경우를 대비해 제3자가 중간에서 원활히 상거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거래관계를 보호해주고 거래 안전성을 증빙해주는 것이 바로 구매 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입니다. 구매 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 발급 방법. 농협 및 시중은행에서 발급받기. 구매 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 발급은 농협, 국민은행, 기업은행에서만 발급이 가능합니다. 농협에서 구매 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 발급을 원할 경우 사업자 등록증 원본과 신분증을 가지고 농협에 방문해서 에스크로 사업자 등록과 인터넷 뱅킹 등록 과정을 진행해줍니다. 이후 보안카드를 발급받아 농협 에스크로 사이트에서 회원 가입과 로그인을 진행하시면 구매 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 발급이 가능합니다. 국민은행을 이용할 경우 국민은행 홈페이지 에스크로 이체를 선택해서 판매자 인증마크 등록을 진행해줍니다. 이때 업체 명칭이나 쇼핑몰 홈페이지 주소, 판매자 정보 등을 입력해줍니다. 네이버 스토어팜 판매자의 경우 판매자 정보의 사업자 전환 메뉴를 통해 접속합니다. 판매 사업자 정보 및 쇼핑몰 이름 등 화면에 표시되어 있는 입력 사항들을 입력하고 사업자 등록증과 통장 사본을 업로드해줍니다. 이후 초기 판매자 정보 화면을 통해 우측의 구매 안전서비스 이용 확인증 발급을 선택하면 출력 및 PDF 다운로드가 가능합니다. 쿠팡에서 확인증 발급받기 위해서는 쿠팡 마켓플레이스의 판매자 가입 메뉴를 통해 판매자로 회원가입 후에 발급이 가능합니다. 회원가입 단계에서 사업자 정보 입력 등을 통해 사업자 인증 절차를 거치게 됩니다. 통신 판매업 신고가 완료되면 확인 문자가 오기도 하고 출력을 하실 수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통신 판매업 변경을 신고하시려면 처음에 통신 판매업 신고를 하실 때처럼 방문을 하시거나 온라인으로 변경을 하시면 됩니다. 변경사항을 증명하는 서류와 기존 통신판매업 신고증 원본을 가지고 방문을 하신다거나 정부24 홈페이지를 통해서 온라인으로 변경하시면 됩니다.